안 돼! 아! 뭐야, 이 게임에 갑자기 렉이 없네? 뭐야? 뭐야, 뭐야? 하하하하. 투혼인 줄 아셨겠지만 서킷 브레이커로 만들었거든요? 왜냐면 방제가 한번 노출됐잖아. 투혼 토스 고수만. 하지만 제가 만든 방제는 서킷 토스 고수만이거든요. 자, 흑운장에 시키면 한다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미션은 probe 한 부대의 락다운을 걸어달라는 어, 인재님의, 인재님의 미션입니다. 일꾼 한 부대에 락다운을 걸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뿅뿅뿅 뿅뿅뿅뿅. 자, 이번 판은 barrack 더블로 시작을 하도록 하죠. barrack 더블. barrack 더블로 시작해서, 어, 기범님 이거 끝나고 아재 스폰 가능하냐고요? 음, 가능하죠. 어제도 했었는데. 그럼요, 가능하죠. 요즘에 밤에 아재리그 안 한다고 아재리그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에스씨비랑 probe에는 락다운이 걸립니다. 그리고 에스씨비랑 드론에는 irradiate가 들어가고요. probe는 irradi를 맞아도 데미지가 박히지 않습니다. probe는 약간 기계 같은 컨셉이고 에스씨비는 그 생물체와 기계의 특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irradi도 맞고 락다운도 맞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드론 같은 경우는 락다운은 안 되죠. 어, 알겠습니다. 트위치로 들어오세요. 자, 십삼 서치 가면서 제가 요즘에 ladder를 좀 해서 그런지 에이피엠을 <laughs> 천천히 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이게 좀, 어, 원래는 이것보다 훨씬 빠른데 좀 그렇네.
팔월 이십구일 열한 시 오십육 분 유튜브에 올라갈 이 녹화본에 나의 흔적을 남긴다. 풍선풍선 별풍선 한 개.
또 꼴통 흑박이 한 게, 뭐야, 닉, 닉 바꿨네. 꼴통 흑박 대표로 바꿨네, 닉을. 하지만 방금 그 멘트 부분만 편집해야겠다. 자, 더블, 더블 comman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어, 이거 이러면은 내가 좀 약간 싫어하는 타이밍에 이게 왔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만약에 zealot이 오면은 굉장히 난감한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이 안 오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뿅뿅뿅뿅뿅뿅뿅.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벙커를 <clears throat> 미리 지을까? 어, 이게 살아서 나간다고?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dragoon이 나오겠네요. 자, 왼쪽 오른쪽 위아래 위 위아래. 자, 넥서스를 봐줘야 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만약에 넥서스를 못 봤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정찰을 또 가는 수밖에. 가스는 다 뺐기 때문에 넥서스 확률이 높긴 한데 그래도 넥서스를 못 봤잖아. 그럼 어쩌겠습니까? 정찰해야지. 자, dragoon이 하나 올 건데 제 느낌으로는 오른쪽 다리 건널 것 같아요. 아닌가? 왼쪽 다리나? 어디 쪽 다리를 건너려나? 자, 가자 가자.
큰손 배영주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근데 더 사줘. 목표는 우승인가요? 왜 오늘은 일생에 밑빠진 안 보여요?
목표는 일단은 본선으로 잡고 있어요. 본선 한번 올라가는 게 더 우승 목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것 같고. 자, 일단 여기 서치. 원래 최근에 제가 밑빠진 독은 따로 그거 하고 있지 않죠? 밑빠진 독은 따로 막 띄운다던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음, 오케이, 적 빌드 발견. 자, 이러면은 원탱크만 찍고 어, 트리플을 해야 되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른 트리플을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트리플 갑시다. 과감하게 트리플. 빰, 빰, 빠바람, 빰. 아우, 렉. 자, 서플 하나 더 지어야 command 짓기 전에 아다리가 맞을 것 같네요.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천 원을 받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후원 테스트 중이었네요. 카파카파.
아, 또 우리 후, 흑운장 파이, 파이팅 페이크님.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페이크들이 많아? 감사합니다. 선물 감사해요. 자, 에스씨브이 하나 세워놓고 dragoon들이 한 네 기, 여섯 기가 갑자기 달려들 수가 있어요. command 대놓고 짓고 에스씨브이로 정찰. 이제 후속은 다 vulture만 찍읍시다.
연구 완료.
이제부터 vulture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서치. 어우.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자, 트리플 렉이 지어지고 있네요. 와우, 근데 상대 이 정도면 완벽한 운영 유저인데? 옵드라에다가. 어, 뭐야, dragoon 움직임도, 어? 잠깐만. 아, 이거 약간 <laughs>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내가? 야, 아까 상대의 실력을 가늠해봤을 때 약간 불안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약간 상대 dragoon 방금 무, 무브먼트가 너무 좋았어. Dragoon movement에 제가 조금 당황을 해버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vulture 가자. Barrack은 여기다가 지을까? 아니야. 어, 여기다 짓자. 아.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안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하냐? 저 친구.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너무 잘하는데? 일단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 친구의 dragoon movement가 굉장히 상타추에 속하기 때문에 과연 이 양빵 흔들기에서도 너가 정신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양빵 흔들기, 양빵 흔들기 들어가거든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아, 그냥 흔들리네요. 자, 어, 양빵 흔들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너무, 너무 많이 흔드나? 어, 잠깐만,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어, 너무 많이 털었어, 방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씨, 방금 나가는 줄 알았네.
연구 완료.
자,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터렛? 터렛? 너무 많이 털었어, 방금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인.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갑니다.
아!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드라 움직임이 너, 이미 너무 좋아요. 아유, 훈훈하다, 훈훈해. 훈훈하다. 나 이제 고스트 뽑을 건데 어떡하지? 여기서 뽑아야겠다. 그래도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거든요? 지금 보면은 내가 고스트를 뽑을 건데, 자, 그래도 이 친구가 모르게 해야지. 어, 여기서 모르게, 어, 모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네, 갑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좀 해줘야겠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지금은 착륙이 안 돼? 알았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자, 한 번 더, 이제는 한 번 더 털고 와야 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Dragoon이 너무 많이 쌓이면 좀 감당이 안 될 만큼 쌓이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건물 완성.
음, 서플라이 세 개씩 지어야겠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어, 이런 건 잡아먹어줘야겠죠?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스캔으로 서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command center 하나 더. 자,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dropship은 두 대 정도 뽑, 뽑도록 하겠습니다. dropship이 필요하니까. 자, 이러면서 mine mine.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서플 세 개씩 지어도 인구수 너무 빨리 차네. 자, 일단 뭐 여기서 공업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여섯 시를 가져가고 아직이네요. 그죠? 자, 일단 여기저기 수비라인 아주 견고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집 뽑아주면서, 자, 고스트 뽑고 dropship two dropship에서 drop, drop을 할 거예요. 자, 들어가서 prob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클릭만 잔뜩 해도 돼요. 이런 거는 다다다다다다다다. 좋아, 이제 빠져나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간다. 아니, dragoon이 많아서 dragoon 뭘로 줄이지? 고스트는 일단 한 타임 찾고요. 락다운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빰빰빰.
업그레이드 완료.
Dropship lockdown. 일단 락다운 업그레이드, 마나 업그레이드 해놨고.
말씀하시죠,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간다.
네, 갑니다.
Arbiter를 이제 가네요, 그죠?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병력은 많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랠리 포인트가 잘못됐네 이게. 자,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네, 갑니다.
좋아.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빠바바바밤 빰빰빰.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좋아. 이제 마나 많은 친구들을 좀 거르는, 아이고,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완료.
마나 많은 애들,
명령을 내리시죠.
마나 많은 애들.
그렇고 말고. 드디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음, 여기가 다 태워도 되겠네요, 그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자, probe 한 부대 락다운을 써야 되는데, 자, 락다운은, 아, 앞마당으로 들어가야겠다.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앞마당으로 들어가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들어가자 일단.
호우, 그 정도쯤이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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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듣고 있습니다.
아, dropship을 봤어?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Dragoon을 배치하네. 봤구나. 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너 봤구나 이거.
수송 중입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너 이거 봤구나. 들어가. 하지만 못 보게, 못 보게 만들면 되지. 까이 거. 까이 거 못 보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씨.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 이거 보고 있구나 이 녀석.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Dragoon이 이걸 수비하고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잠깐만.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이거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나의 예상과 너무 다른데?
목표 위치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되겠다. 어떡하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떡하지?
부속 건물 완성.
어떡하지? 어떡하지? 다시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달려, 달려, 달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안 돼!
에너지가
아! 스파이더마인! 안 돼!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드디어
아!
고스트 작전 개시.
<laughs> 아, 미치겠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여기서 나는 다 뚜까 팬 다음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아, 난 다 제압하고 나서 락다운 쓸라 그랬지.
아군이
아,
더 이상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어,
고스트 작전 개시.
어쩔 수 없다. 일단 probe는 좀 이따가, 지금은 걸 사이즈가 안 나오기 때문에,
드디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에너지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걸 사이즈가 안 나오니까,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좀 이제 운영을 하면서, 운영을 하면서 좀 해야겠네요.
드디어
아, 진짜.
있으십니까?
아, 이게 뭐 마리아 빵꾸야, 뭐야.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에라이 모르겠다. 락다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큰손 김광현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이천 원 고마워.
어떻게, 어떻게.
근데 더 사줘.
아니, 태사기가 아니라 졌잖아, 지금.
회사기가 또.
아까 가문에 죽어가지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Spider mine, spider mine. 그렇지. 버리고 갔다, 버리고 갔다. 상대의 버리고 간 병력을 뚝배기를 깨버립니다. 어, 뭐야. 버리고 간 게 아니잖아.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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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고스트 작전 개시.
하하하하하하하. 락다운 이미 다 걸어놨거든요. 마인으로 빨리 파괴.
고스트 작전 개시.
좋았어, 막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막아내었습니다. 오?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안 돼!
제가 처리하죠.
안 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라 모르겠다. 야, 이미, 이미 게임은,
고스트 작전 개시.
이미 게임은 저 멀리로 안드로메다로 가고 있는 것 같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어, 왜 이렇게 신출 귀몰하지, 저 친구?
큰손 이동욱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만원 고마워. 근데 더 사줘. 피 바다 실화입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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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피바다 한 방에 게임이 이상해졌잖아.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터렛 지어서 막아, 터렛 지어서.
계획 있으십니까?
드디어.
어, 더 많은 걸 기대했다.
하하하하하하. 좋아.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안돼. 야, 고스트 다, 고스트 다, 다시 집결해봐.
제가
고스트 다시 집결해서
듣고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안전띠 채우세요.
분명히 이제, 이제 여기 이 지역에 probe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 이제는. 그죠? 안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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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영상 돈, 돈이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영상 돈에 깜짝 놀래라. 그걸 언제 또 영상 돈을 찍어놨대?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아무튼 잠깐만. 고스트 다, 다 모여봐.
명령을 내리시죠.
너네 이제 락다운 다 쓸 수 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락다운 다 쓸 수 있지? 그래. 너네들 너네들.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꽉 잡으세요.
네네네네네.
드디어
목표 위치는
<laughs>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간다 간다 간다.
말씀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건 캐논, 캐논 위에 떨궈야 돼. 일부러 캐논을 좀 때리게끔 만들어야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돼, 그만 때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에너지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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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가 처리하죠.
얘네가 건, 건 애들을 다 죽여버렸어.
사라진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 뭐야 뭐야, 고스트 못 찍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좋아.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게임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었네요.
고스트 작전 개시.
왜 why?
듣고 있습니다.
방금 대성공 해버렸죠.
업그레이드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좋았어. 일 번, 이 번. 아, 근데 병력 진짜 많이 나오네. 뭐야? 이, 이, 이 종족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자, 락다운과 이엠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종족 솔직히 좋다. 인정?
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
어, 근데 병력이 너무 많은데?
답은 얼라이 락다운이다.
아, 답은 얼라이 락다운이라고. 잠깐만, 어, 이거 병력이 상대가 철저히 드라 위주라서 너무 강력한데? 근데 왜 이렇게 벌처가 드라를 잘 죽이냐? 은근. 뭐 이거 은근 잘 죽어. 왜, 왜 잘 죽는지 모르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우승 기원합니다. 이거 진짜 어렵네.
미션 교환한다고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락다운 썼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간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 여기 얘네들 많이 있었잖아.
쥐도 새도 모르게.
어, 뭐야, 얘들 엄청 많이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갖다 박자. 이백이라 싸울만 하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가 필요한
업그레이드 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막아야 돼.
쥐도 새도 모르게.
쥐도 새도 모르게 막아.
그렇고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야, 근데 버, 여러분, 이게 태, 이게 태사기적인 부분인가? terran이 좋긴 하다. 이렇게 다 활용할 수 있다는 이 가정만 붙어주면 자, 끝내주는 약간 조합까지도, 꿈의 조합도 만들 수 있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비터는 고스트가 마무리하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오.
어, 이번에 또 일곱 시로 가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간다. 이제 상대 말랐거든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오.
어, 좋아. 똑딱이들 좋아. 일곱 시 막으러 가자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쥐지!
지지 서망! 아, 근데 잠깐만. 아까 여기서 사실상 한 부대 다 한 걸로 합시다. 한 부대는 거, 넘게 걸긴 했거든요. 물론 photon cannon이 빨리 터져가지고 probe가 다 죽긴 했는데 걸긴 걸었잖아, 한 부대. 인정하십니까? 나이스! 아, 아, 아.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팩트 태사기가 아니라 흑사기다.
아, 또 우리 이 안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천원 감사합니다. 아, 노인정이라고? 인정, 인정, 노인정? 아유. <laughs> 아,
큰손 스카이드님.
힘들었다, 힘들었어. 아.